했어 지금.
오, 저거 뭐야? 레갈리아의 아이언 나이트.
나보다 더한 사람.
아니, 이게 뭐예요?
강철 기사가 나왔다.
이거 팀전으로 하신 거예요?
아니에요, 그냥 순위만 보면 돼요.
와, 맵. 이 맵으로.
어드벤처는 팀전만 돼가지고.
아이언 나이트 뭐야?
아, 난 내 차가 제일 특이할 줄 알았더니 더 특이한 게 있었어.
너무 웃긴다 진짜.
Nice, nice, nice. 아, 그래도.
아.
또 그리드 좋다. 길 다 막아버려야 돼. 아, 근데 본세이커 너무 빠르다.
와, <laughs> 아이언 나이트 왜 이렇게 빨라요? 와! 아, 잠깐만요, 뒤에 가봐.
오, 아이언 나이트.
와,
대박인데, 저 아이언 나이트 대박인데. 아, 4명을 처리해 주시는데, 4명을.
대박이네, 저희가.
아, 뭐야. 오, 죄송해요. 고의만 아닌가. 오, 네. 너무 무서워요.
레갈리아.
아이언 나이트만 피하기를. 무서워.
안 되겠다.
비비님 먼저 보내드리는 게 낫지.
왜 보내요? 안 돼요.
괜히 맞고 뭐하다가.
알지.
아이고.
아, 뭐야? 아!
레갈리아.
아, 진짜 이렇게 치는 거야? 아, 항상 조이스님이야. 하면.
교수님
여기 계세요?
좀 있었어.
아, 비비님 본세건 못 따라오겠는데?
아, 이렇게.
망했다, 망했다.
무한님 감사해요. 무한님은 매너 운전이 돼 있구나.
오, 여기 아니야.
아야.
죄송해요. 푸른님, 죄송해요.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걸, 아.
아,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 고고고고.
이렇게 계속 걸리지?
죄송합니다. 저도 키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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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진이. 대박.
뭐야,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아, 밀지마. 뭐 하는 거야? 뭐야, 이게.
와, 대놓고 뭐야, 너무한 거 아니야? 뭐야, 체크포인트 놓쳤어.
조이스님 뭐 하세요? <laughs>
체크포인트 놓쳤어. 아, 나 미쳐버리겠다.
아, 나 갑자기 순위 포기하지. 아, 내
MC님 갑자기 앞에 나타났어.
그냥 레이스가 중요하지 않고 그냥 미는 게.
어, 뭐야? 아, 이렇게 실수를 하나.
잠깐만. 여기.
아, 브레이크 미치겠네 진짜.
아하. 여보세요?
MC님이 충격이 컸었나 보다. 많이 니를 터지셨네.
어! 오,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알았어.
안돼, 안돼! 아!
아,
슬로우다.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나도 미안해요, 씨.
우아니 복수, 복수, 복수.
갑니다. <laughs> 저 이렇게 당하고만 안 삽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내가 봤어. 이거 고의적으로 미는 건데 뒤에서 톡톡.
우리 정이 있지. 에이.
아, 저기요?
일부러 안 그러는 거 알잖아.
그러면 정을 봐서 살짝만 밀게요.
에이,
정으로 살짝만 밀어도 되죠? <laughs> 아, 조이스님!
아니, 차가 크잖아, 차가.
저분이 문제야, 저분이. 저분이 문제야.
아니, 아니요. 저 앞에. EK 잡으러 갑시다.
예. 연합입니까, 저희?
아니야, 그러지 마.
아, 근데 문셀도 가속 너무 빠르다.
오, 길이 여기가 아니야.
이 맵 처음 다녀오신 분이 앞에 계시겠지? 유비님이 어등이 앞으로 가셔야 되는데.
오.
보면 안 되는데.
아니, 그냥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요?
그 보통 처음 해보는 것도 조이스님이 이렇게 뭐라고 하시면 분명히 뭐가 있어요, 거기.
에이. 역시나. 에이.
아, 스프링님 몰랐을 텐데.
아, 몰랐는데 앞에서 그렇게 돌더라고요.
앞차가 봤어. 내가 그거 노리고 있었는데.
<laughs>
어어.
아닙니다.
오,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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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와, 조이스님!
오, 아니, 아니. 제가 밀어드린 거예요. 빨리 가시라고.
저 밴 유틸리티 때 정말 아주 좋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무아님 보여주십시오.
네, 인킴님한테 꼭 보여드릴게요.
아, 나한테 보여주지 말고.
아, 그냥 아까 MC님이랑 놀지 말고 그냥 갈걸.
와.
안 돼, 스프링님, 날 줘야 돼. 내가 2등, 3등 해야 돼.
아, 벌써 그거 유지했을 것 같은데, 순위.
오, 스프링님 감사합니다.
잘하는 사람을 발랐어야죠. 아, 저를 발라서 뭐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웃겨.
결국 아이언 나이트, 어? 뭐야? 왜 아이언 나이트 9등이야?
아, 근데 순위 보기 되게 애매하고 있다. 녹화 끝. 다음 맵은 S2 밴 및 유틸리티입니다.
S2. 네.
부하님 사랑해요.
와, 본색은 어쩔 수가 없구나.
네, 저도 사랑해요. 아주 사랑을 많이 드릴게요.
A 본색은 다음부터는 본색 밴을 해야 되겠어.